쇼츠북 삼국지 제16화 조조 헌제를 옹립하고 제후를 호령하다. 후한 말기 황제의 권위는 땅에 떨어졌고 천하는 혼란에 휩싸였다. 이때 난세의 간웅이라 불리는 조조가 서서히 자신의 야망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한편 장안을 탈출한 어린 헌제는 곤주림 속에서 폐허가 된 낙양으로 향하고 있었다. 이 소식을 들은 조조는 이것이 하늘이 자신에게 내린 절호의 기회임을 직감했다. 그는 천자를 받들어 제후를 호령한다는 봉천자위령제후의 대계를 세웠다. 조조는 즉시 대군을 이끌고 곤주린 황제와 신하들을 맞이하기 위해 출정했다. 마침내 헌제를 만난 조조는 엎드려 예를 갖추며 황제에 대한 충심을 보였다. 조조는 헌제를 자신의 본거지인 허창으로 모셔와 새로운 도읍으로 삼았다. 허창에서 헌제는 이름뿐인 황제가 되었고 모든 실권은 조조의 손아귀에 들어갔다. 조조는 황제의 이름으로 조서를 내려 다른 제후들을 압박하며 세력을 키워나갔다. 대의 명분을 차지한 조조 앞에서 다른 제후들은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다. 이로써 조조는 훗날 천하 통일을 위한 가장 강력한 기반을 마련하게 되었다.